이백오십팔 번 각 항은 실수이고 첫째 항이 영 점 이육 요거야. 그럼 이거 분수로 바꾸면 얼마냐? 기억이 나냐? 구십분의 어 이십육 빼기 이거 없는 거 빼줘야 돼.
구십분의 일. 아, 이, 네.
음, 그리고 구십분의 이십사야. 뭐 다시 한번 찾아가지고 기억해봐. 알았지? 그리고 어, 사, 이게 에이 원이야. 그 다음에 에이 사는 뭐냐면 영 점 영삼, 이거는 구십분의 삼이거든.
네.
구십분의 삼이래. 그럼 이게 등비수열인데 에이 사를 에이 원으로 이렇게 나눠주면, 이렇게 나눠주면 알 세제곱이 나오지.
네.
이게 등비수열이니까.
네.
이게 에이알 세제곱이고 이게 A잖아. 그냥.
네.
사라지면 이게 팔분의 일이 나온다고. 알 세제곱이 팔분의 일이고 얘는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거든.
네.
그럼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을 인수분해하면 실근은 하나밖에 안 나와. R은 이분의 일.
네.
됐지? 그럼 등비급수의 합이래. 그럼 첫 항이 지금 구십분의 이십사 아니야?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 항. 이게 답이지. 그럼 밑에가 이분의 일이니까 밑에가 이렇게 하면 사십오 곱하면 사십오분의 이십사. 삼으로 약분되네. 삼 일은 삼, 삼, 오, 십오. 삼, 팔에 이십사. 답은 십오분의 팔이네.